차은우의 예기치 못한 고백, 문가영과의 실제로 피어난 로맨스. 차은우의 예기치 못한 고백으로 인해 대한민국 연예계를 놀라게 한 놀라운 소식입니다. 예기치 못한 고백은 글로벌 헤드라인을 뒤흔들며 사랑받는 아이콘 차은우의 진심을 공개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의 추측은 흥미진진한 현실로 변하며 차은우와 문가영의 로맨스는 피어납니다. 차은우의 문가영에 대한 뜻밖의 고백, 실제로 피어난 로맨스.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업계를 사로잡은 놀라운 소식으로 사랑받는 아이콘 차은우가 글로벌 헤드라인을 뒤흔들 만한 고백을 했습니다. 그의 문가영 동료에 대한 예상치 못한 감정 고백은 팬들의 추측을 감동적인 현실로 바꾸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팬들은 차은우와 문가영 사이의 화면 앞에서 느껴지는 확고한 화학 반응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들의 연기는 항상 더 깊은 연결을 암시하여 많은 이들이 그들의 화면 밖의 관계의 진정한 본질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이제 차은우는 많은 이들이 희망하던 것을 확정짓고 많이들 믿지 못했던 것을 고백하여 모든 소문을 종결시켰다. 문가영은 그의 마음속에 아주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이 진심 어린 고백은 기쁜 놀람으로 다가와서 팬들의 상상력을 환상적인 현실로 변화시켰습니다. 차은우는 팬들로부터의 압도적인 사랑과 지원을 인정하고 문가영이 그에게 얼마나 특별한지 강조하면서 잠시 멈추어 그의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글로벌 팬 커뮤니티는 이 사랑받는 스타들 사이에 실제로 피어난 로맨스의 탄생을 축하하며 지원의 흐름으로 응답했습니다. 이 뜻밖의 고백은 팬뿐만 아니라 사랑의 무한한 힘을 강조하는 감동적인 증거로서 작용했습니다. 이것은 유명인의 화려하고 종종 인공적인 세계에서도 진정한 연결이 형성되고 진정한 사랑이 피어날 수 있는 한을 보여줍니다. 차은우의 감정을 공개적으로 나눈 대담한 한 걸음은 전 세계 팬들에게 큰 행복을 안겨주었습니다. 이것은 때로는 인생이 진정으로 예술을 모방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팬들이 계속해서 이 커플의 사랑과 지원을 쏟아붓는 동안 이 고백은 희망과 영감의 기념비로 남아있으며 사랑은 경이로운 스타들의 화려한 세계에서도 경계가 없음을 증명합니다. 송혜교가 종영까지 송중기를 피하겠다고 결심. 그 이유는 전 남편의 새 아내와 관련되어 있다. 송혜교와 송중기는 4년 전 이혼했지만 둘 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항상 언급되고 있다. 최근에 송혜교가 이전 남편과의 공동 전국과 관련된 문제에 대한 의견을 뜻밖의 공개했다.
송혜교는 한국 엔터테인먼트계의 A급 스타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다. 42세에도 여전히 아름다운 얼굴과 탄탄한 몸매를 갖고 있다. 과거에는 그녀가 여러 연예계 동료들과 열애한 적이 있었다. 그녀의 전 남편인 배우 송중기도 그녀보다 4세가 어립니다. 그러나 배우와의 이혼 선언 이후에 다시 독신 생활로 돌아간 후 송혜교와 전 남편의 관계는 많은 관객들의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송혜교는 감정에 관련된 문제에 대한 의견을 공개하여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전 연인들이 헤어진 후에도 서로를 낯선 사람처럼 다루는 많은 연예인 커플이 있다는 질문에 대답할 때 송혜교는 곧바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는 어떻게 사람들이 헤어진 후에도 서로를 낯선 사람처럼 다뤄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어. 서로 마주칠 필요가 없는 게 아니겠어요? 게다가 이별 후에 서로를 피하는 것도 어려운 상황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방법이기도 해요. 심지어 제 친구들도 같은 의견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그들의 새로운 연인을 존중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제 친구들은 전 연인이 적어도 한 가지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말해요. 송혜교는 덧붙였습니다. 소속사 없이 송중기와의 관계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없었지만 이러한 의견은 송혜교가 이전 연인과의 관계를 다루는 방식과 그녀가 감정적으로나 행동적으로 이별한 관계를 다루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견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지지를 받았습니다. 송중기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도 한국 엔터테인먼트계의 선배 후배 문화와 관련된 발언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두 사람은 여전히 서로에게 양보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송혜교는 한국의 주요 여배우 중 하나로 꼽히며 크비즈에서 뷰티월 스크린 그룹에 속합니다. 45세에 가까운 나이에도 미모, 섹시함, 나이에 비해 젊게 보이는 외모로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몇 년 동안 많은 고급 브랜드들의 러브콜을 받으며 송혜교는 여전히 크비즈의 막내입니다. 송혜교는 학창시절부터 동료들과 비교했을 때 눈에 띄는 외모로 인상을 남겼습니다. 중학교 3학년 시절에는 학교에서 유명한 핫걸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외모 덕분에 송혜교는 빨리 한국에서 프로듀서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송혜교는 15세에 한국 연예계에 입문했으며 몇 년 후 가을의 마음과 같은 걸작으로 아시아 전역에서 유명해졌습니다.
이혼 후 작은 화면으로 돌아온 송혜교는 연기 능력에 대한 의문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공개된 더 글로리 런인 작품에서 송중기의 전 부인은 자신의 연기 재능과 스크린에서의 연기력을 입증하며 한국의 스크린 스타로 남아있습니다. 제목, 송혜교, 종일 송중기에게 얼굴을 보지 말 것이다 결심, 전 남편의 새 아내와 관련된 이유. 송혜교와 송중기의 이혼은 한국 연예계와 팬들 사이에서 큰 충격을 일으켰습니다. 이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송중기는 그의 새로운 연인 양경원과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송혜교는 언론의 주목을 받던 중에서도 소음을 피하려 노력하며 조용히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소문에 따르면 송혜교는 종일 송중기에게 얼굴을 보지 말 것이다라고 결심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결정은 그의 전 남편 송중기의 새 아내와 관련된 것으로 보입니다. 송혜교의 결정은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논란의 여지가 있는데 그녀의 입장과 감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혼과 그 후의 사건들을 자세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먼저 송혜교와 송중기의 이혼은 한국에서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2017년에 결혼하고 2019년에 이혼을 선언했는데 그 사이에는 많은 루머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송중기는 양경원과 결혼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송혜교는 여전히 이혼 이후에도 여러 언론 보도와 루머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송혜교가 송중기에게 얼굴을 보지 말 것이다라고 결심한 이유 중 하나는 아마도 그의 새 아내 양경원과의 관계 때문일 것입니다. 양경원은 송중기와의 결혼 이후에도 여전히 한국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으며 그의 사회적 활동과 연예계 진출에 대한 관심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송혜교는 양경원과의 비교에서 자신을 보호하려는 욕구가 생겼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러한 결정은 송혜교의 감정적인 부분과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이혼은 언제나 어려운 상황이며 특히 연예인들에게는 미디어와 팬들의 압박이 큽니다. 송혜교는 이미 이혼 후에도 여러 루머와 비판에 직면해왔고 그런 상황에서 송중기와 그의 새 아내에 대한 미디어의 주목은 그녀에게 더 큰 압박을 가하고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얼굴을 보지 말 것이다 라는 결정은 그녀가 자신의 정신적 건강을 보호하려는 노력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송혜교와 송중기의 관계는 과거의 것이며 어느 정도는 개인적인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혼 이후에는 양쪽 모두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으며 이러한 결정은 그들의 개인적인 선택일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연예계에서는 스타들의 개인적인 삶도 공개되고 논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러한 논란이 발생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